여러분, 어제 쓰던 그 인공지능이 아니에요. 구글의 제미나이가 삼 점 영으로 업데이트됐는데 와, 성능이 진짜 말 그대로 하룻밤 사이에 극적으로 뛰어올랐습니다. 오늘 이 놀라운 변화 제가 제대로 한번 파헤쳐 드릴게요.
이야, 이 업데이트를 이 표현보다 더 찰떡같이 설명할 수 있을까요? 매일같이 제미나이를 업무에 쓰는 한 마케터분의 비유가 정말 기가 막히죠? 어리버리하던 인턴이 갑자기 에이스 대리가 돼서 나타났다니? 아니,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
네, 맞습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이 갑작스런 초고속 승진의 비밀을 한번 까보겠습니다. 근데 중요한 건요, 뭐 스펙이 어떻고 숫자가 어떻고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. 실제 우리가 일하면서 어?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좋아졌어? 하고 바로 느낄 수 있는 그런 체감 성능에만 딱 집중해서 알려드릴게요.
자, 그럼 대체 이 인턴 밤사이에 뭘 했길래 이렇게 환골탈태를 한 걸까요? 이 유능한 대리를 만든 핵심 변화 딱 세 가지가 있거든요. 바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.
구글에서는 뭐 공식적으로 추론, 언어, 문맥 파악 능력이 좋아졌다 이렇게 발표는 했어요. 근데 솔직히 이런 말 들으면 아, 네 하고 잘 안 와닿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이게 진짜 일할 때 무슨 뜻인지, 그래서 나한테 좋은 게 뭔데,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
와, 일단 가장 먼저 느껴지는 게 바로 한국어 실력, 그러니까 그 말투예요. 이 점 오 버전은 음, 똑똑하긴 한데 약간 어색한 교포 느낌? 아시죠? 그런 게 있었는데 삼 점 영은 그냥 완전 네이티브, 토종 한국인이에요. 격식 차린 비즈니스 메일 당연히 잘 쓰고요. 친구한테 보내는 카톡 말투, 심지어 요즘 유행하는 밈까지 그냥 자유자재로 써버립니다. 진짜 사람 같아요.
아까 그 인턴이 대리됐다는 비유를 하셨던 마케터 납득이 님도 바로 이 부분에서 제일 놀랬다고 해요. 정말 한국어 네이티브급이라는 말이 딱 맞는 거죠. 이제 우리가 그 어색한 번역기 말투 고치느라 시간 버릴 일이 확 줄었다는 겁니다. 이거 정말 크죠? 자, 두 번째는요. 바로 눈치입니다. 눈치. 이 점 오 버전한테는 이거 좀 더 빡세게 써줘 하면 꼭 어떤 식으로 빡세게 할까요? 하고 되물어봐요. 살짝 고구마 먹은 느낌이었죠. 근데 삼 점 영은요. 그냥 네, 알겠습니다 하고 끝이에요. 이 글을 누가 읽을 건지, 어떤 상황에 필요한지, 그래서 어떤 톤으로 써야 하는지를 그냥 알아서 촥 하고 파악하는 거죠. 진짜 센스 있는 동료가 생긴 기분이라니까요.
그리고 이건 뭐 우리 업무 효율이랑 바로 연결되는 속도. 와, 이게 진짜 미쳤습니다. 이 점 오가 한 줄 쓰고 생각하고 한 문단 쓰고 끙끙 댔다면 삼 점 영은요. 글의 전체 뼈대부터 그냥 쫙 세워버려요. 그리고 그 안을 순식간에 진짜 번개처럼 텍스트로 채워 넣습니다. 체감상으로는 특히 긴 글 쓸 때, 뭐 보고서나 기획안 같은 거요. 그럴 땐 거의 두 배는 빨라진 느낌이에요.
자, 좋습니다. 이렇게 똑똑해진 제미나이 대리가 생겼는데 이걸 그냥 구경만 할 수는 없잖아요. 이걸 어떻게 써먹어야 내 월급이 오르고 내 몸값이 올라갈까? 지금부터 진짜 돈이 되는 실전 필살기 세 가지를 제가 공개하겠습니다.
네, 바로 이겁니다. 첫째, 그냥 카피가 아니라 사람 마음을 흔드는 카피라이팅. 둘째, 머리 아픈 자료들을 순식간에 표로 딱 정리해주는 데이터 구조화. 그리고 마지막, 내가 미처 생각 못한 기획안의 허점을 귀신같이 찾아내는 기획 분석. 자, 이 세 가지 지금부터 하나씩 제대로 뜯어보겠습니다.
자, 첫 번째는 카피라이팅. 이 차이 보이세요? 이 점 오는 그냥 맛있는 카피로 쉬세요. 뭐 틀린 말은 아니죠. 근데 삼 점 영은요? 오후 세 시, 당신을 위로하는 한 잔의 온기. 와, 이건 그냥 차원이 다르잖아요. 오후 세 시라는 딱 그 시간을 짚어주고 위로랑 온기라는 단어로 감성을 그냥 훅 치고 들어오는 거죠.
이걸 보고 아까 그 마케터분이 실제로 소름 돋았다고 하셨어요. 아니, 에이아이가 쓴 글에 소름이 돋는다니 대단하지 않나요? 마케팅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런 감성 한 스푼, 이 한 줄이 얼마나 큰 결과를 바꾸는지 뭐 더 말할 필요도 없겠죠.
두 번째는 자료 정리, 그러니까 데이터 구조화. 이거 진짜 물건입니다. 예를 들어서 막 수십 페이지짜리 보고서를 그냥 툭 던져주면서 이거 핵심만 표로 만들어줘 하잖아요. 그럼 삼 점 영은 거의 완벽한 결과물을 뚝딱 만들어내요. 항목 분류도 훨씬 정확하고 몰표 먹는 실수 거의 없어요. 제일 좋은 건 표를 너무 예쁘게 만들어서 그냥 복사 붙여넣기만 하면 바로 보고서에 쓸 수 있을 정도라는 거예요. 이걸로 아끼는 시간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.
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, 이게 진짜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. 제가 쓴 기획안을 보여주고 여기서 부족한 점 좀 찾아봐 라고 시켰을 때 이 점 오는 뭐랄까 교과서 같은 소리만 해요. 타겟을 고려하세요? 예산을 잘 짜세요? 이런 거요. 근데 삼 점 영은요? 와, 이건 진짜 경험 많은 사수, 시니어 같아요. 삼십 대 타겟이라면 경쟁사랑 차별화되게 비용 절감 포인트를 더 강조해야 합니다. 이렇게 아주 날카롭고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구체적인 피드백을 줍니다.
이 정도면 그냥 일 잘하는 사수 맞죠? 그쵸? 단순한 툴이 아니에요, 이건. 같이 머리 맞대고 고민하고 전략을 짜는 든든한 시니어 동료, 사수가 한 명 생긴 거나 마찬가지입니다.
자, 그럼 이제 진짜 마지막입니다. 말로만 할 게 아니라 이 인턴과 대리의 실력 차이를 눈으로 딱 보여드릴게요. 둘한테 똑같은 미션을 줬습니다. 신제품 런칭 기획안을 써봐라. 과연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?
결과는 이 표 하나면 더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. 왼쪽 인턴 이 점 오를 보세요. 그냥 관련 정보를 모아서 목차처럼 나열해줬죠. 근데 오른쪽 대리 삼 점 영은 어떻습니까? 문제가 이겁니다. 해결책은 이거고요. 이렇게 실행합시다. 완전한 제안서를 써왔어요. 심지어 경쟁사가 지금 뭘 하는지, 우리 타겟 고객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그 심리까지 분석한 인사이트는 와, 진짜 감탄만 나옵니다.
바로 이거예요. 오늘 얘기의 가장 중요한 핵심. 이 점 오 버전은 정보를 정리해주고요. 삼 점 영 버전은 전략을 제안합니다. 정리와 제안, 이건 완전히 다른 레벨의 이야기죠. 단순 비서에서 전략 파트너로 진화한 겁니다. 우리 일의 차원이 달라지는 순간이에요.
자, 지금까지 제미나이 삼 점 영이 얼마나 놀랍게 진화했는지 함께 보셨습니다. 그런데요, 진짜 중요한 건 따로 있어요. 도구가 진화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바로 이 도구를 쓰는 우리가 진화하는 겁니다.
그래서 이번 버전 변화는요, 그냥 업데이트가 아니라 새 시대의 신호탄이라고 봐야 합니다. 기능 몇 개 좋아진 게 아니에요. 에이아이가 단순한 조수를 넘어서 우리의 전략을 함께 짜는 파트너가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준 아주 강력한 신호탄인 거죠.
그 유능한 대리가 된 제미나이는 이제 바로 우리 옆자리에 와 있습니다. 공은 우리에게 넘어왔어요. 이 엄청난 도구를 제대로 써서 내 역량을 한 단계 점프시킬 준비. 여러분, 되셨습니까?